근데 4일차 할 때 어떤 절차를 거치냐, 제가 여기다 써놨는데, 우리의 이렇게 몸이 있으면, 이 몸을 표현한 글자가 이 글자예요. 이 글자. 이 글자가 뭔 글자죠? 예?
몸기.
몸기, 몸기. 몸기자예요. 몸기자. 몸기자인데 한자는 상형문자예요. 상형문자. 상형문자에서 그 모양을 그대로 그림으로 본떠서 그린 것이 상형문자예요. 그러면 이것이 몸이라고 했으면 몸이 이렇게 생겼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몸이 이렇게 생겼나요? 실제로? 아까 잠깐 우리 집사님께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글자가 처음으로 한자가 쓰여진 것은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쓰여졌습니다. 갑골문이라고 하는 것이 3500년 전에 쓰여졌는데, 이 몸기자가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글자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 옛날에는 이렇게도 썼어요. 몸기자가 이렇게도 생겼었어. 이렇게도 생기고. 네. 갑골문에는 이렇게도 생기고 이렇게도 생겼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몸이고 이것도 몸이니까 이것도 몸인데, 그러면 어떤 형태인가? 이거는 지금 제가 여기서 해보면 저 몸은 이렇게 무릎 꿇고 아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는 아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대신 여기는 반대로 돌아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나 그 모습이나 똑같이 다 몸이죠. 그죠? 똑같이 다 몸이에요, 몸. 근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벌어져 있어요? 막혀 있어요? 예, 뚫려 있죠, 뚫려 있죠. 그래서 이 몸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냐면, 지금 이 뚫려 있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 지금 이 위쪽에 보면 구멍이 몇 개 있어요? 얼른 한번 세보세요. 구멍이 몇 개 있어요? 7개 있죠, 7개. 그러면 그 7개를 가지고서 뭐 하세요? 살아가죠. 살아가는데 뭐도 하고, 숨도 쉬고, 또 눈으로 보기도 하고, 또 뭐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또 뭐 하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래. 네? 먹고 뜯고 씻고 <laughs> 마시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걸 하는 것이 바로 이 구멍이에요, 구멍. 그러면 이 구멍을 닫아버리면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닫아버리면은 먹어요, 못 먹어요? 숨 쉬어요, 못 쉬어요? 못 쉬어요. 귀로 들어요, 못 들어요? 봐요, 못 봐요? 네, 그래서 이걸 열어놓은 거예요, 열어놓은 거. 이게 몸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보이다가 지금 안경 쓰시니까 안 보이죠. 안 보이는 분들은 안 보이는 그 안경 쓰신 이유는 안 보이니까 쓴 거죠. 그죠? 안경 안 쓰셨는데 잘 보이니까 안경 안 쓰시죠. 그러면 두 분은 눈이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째로. <laughs> 그렇네. 그런 분도 계세요. 악세사리로. 네, 악세사리로. 저는 나이는 얼마 안 먹었는데 벌써 노안이 와가지고 안경을 썼는데, 네. 그래서 이 눈이 잘 안 보이면 침침해지면 이제 이게 사람이 눈에 티가 들어가면 침침해가지고 잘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런 것처럼 침침해지면 이제 이걸 씻어내고 티를 빼내야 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티가 들어가서 내 눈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벌써 이미 내 눈을 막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막히는 것은 이 7개 중에서 제일 먼저 막히는 게 뭐부터 막히냐면 코부터 막혀요? 눈부터 막혀요? 눈부터 막혀요. 눈부터. 뱀한테 물려도 제일 먼저, 독사한테 물려도 제일 먼저 나빠지는 것이 뭐부터 나빠지냐면 눈부터 나빠져요. 눈부터. 예. 그러니까 지금 보청기는 안 꼈죠? <laughs> 그래, 안경부터 꼈잖아요. 보청기 안 끼셨죠, 아직? 보청기도 안 끼고 안경도 안 끼시고 굉장히 좋으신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장 먼저 나빠지는 것은 뭐부터 나빠지냐면, 저도 보청기 안 꼈는데 지금 안경을 꼈거든요. 눈부터 나빠져요, 눈부터. 그래서 눈이 이미 뭐 했다는 거예요? 막혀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 그리고 나중에 귀도 막혀가요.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돌아가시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다 막혀요, 다 막혀. 돌아가시는 분들은 물 마셔요, 못 마셔요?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어가지고 곡기를 끊어요. 물 한 모금도 삼키지도 못해요. 그러면 그때는 돌아가시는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그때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데, 돌아가셔도 처음부터 몸이 뻣뻣해져요? 아니면은 처음에는 구부리고 있다가 나중에 뻣뻣해져요? 나중에 뻣뻣해져요. 나중에 뻣뻣해가지고 사람을 들면은 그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들면은 이렇게 뻣뻣해져가지고 굳어가지고, 이게 굳었다는 뜻이에요. 이게 몸이 여기는 굽히고 있는데 나중에 다리를 쫙 뻗었다는 얘기예요. 개구리도 잡아가지고 땅바닥에 딱 때리면 어떻게 돼요? 다리를 쫙 뻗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다리 뻗으면 이제 그때 개구리가 뻗었다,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죽었다 표현을 뻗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글자가 이제 뭔자가 된 거냐면 시체할 때 주검 시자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이 원래 몸은 이런 몸을 우리에게 주어서 이렇게 살게 해놨어요. 근데 문제는 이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이 뭐도 들어가고 뭐도 들어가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육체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어요? 정신도 있어요. 이 귀로 들어가는 것은 내 몸을 좋게 해요? 내 마음을 좋게 해요?
눈으로 들어가는 것은 내 몸을 좋게 해요, 마음을 좋게 해요? 네. 눈과 귀는 들어가는 것이 좋은 것이 들어가면 내 마음을 좋게 해요. 입과 코로 들어가는 것은 이 입과 코로 들어가는 것이 좋은 것이 들어가면 내 뭐를 좋게 하냐면 육체를 좋게 해요. 그러니까 이 구멍을 다 열어놓기는 열어놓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좋은 것을. 근데 일로 들어가는 거, 일로 들어가는 것은, 일로 들어가는 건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로 들어가는 것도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여기로 들어가는 것하고 여기로 들어가는 것은 보여요, 보여요. 보이는데 이것을 열고 닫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 열고 닫느냐? 무엇으로 열고 닫아요? 내 마음이 열고 닫아요. 그죠? 네. 내가 나쁜 게 있으면은 뭐 해버리면 돼요? 안 봐버리면 돼요. 그러려면 눈이 닫은 거예요? 마음이 닫은 거예요? 네, 마음이 닫은 거예요. 내가 안 먹고 싶으면 입이 닫아요? 마음이 닫아요? 마음이 닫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것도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에 안 보이는 마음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서 이 구멍을 이렇게 열어준 이유가 좋은 것을 받아들이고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들으라고 이렇게 열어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그렇게 되었을 때 어떤 사람이 되느냐, 이렇게 자유로운 사람이 돼요. 보고 들은 것이 있는 사람은 자유로운 사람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아까 집에서 오셨다고 했죠? 그러면 집에 가실 수 있어요, 없어요? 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의 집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기도 하지만 지금 내 몸은 여기 앉아 계시지만 내 집에 지금 내 생각은 갔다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게 바로 정신이에요, 정신. 정신인데 요 안에 내가 받아들인 것, 눈을 뜨고 내가 거기를 가본 적이 있어. 혹시 중국에 만리장성 가보신 분 계세요? 아니면 덕진공원. 덕진공원 안 가보신 분도 계세요? 전주 살면서? 다 가보셨죠? 네. 거기 연꽃 핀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지금? 보여요?
네.
그러니까 지금 거기 갔다 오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마음으로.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열어놓고 보이지 않는 무엇이 더 중요하냐. 보이지 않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이. 근데 우리는 이런 마음을 생각 안 하고 살아가요. 그리고 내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 살아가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이 주신 이 몸을 뭐 하는데도 살쪄야 되고, 이 육신을 건강하게 하는데도 살찌워야 되지만 무엇을 건강한데도 신경을 써야 되냐? 이 마음, 이 영혼을 살찌우는 것도 우리가 같이 해야 돼요. 그럼 영혼을 살찌우는 것은 뭘로 살찌워요? 막 먹는다고 돼요? 아니잖아요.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가르침을. 근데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기본적인 게 여러분들이 뭐냐면요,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은 어떤 상태가 되어야 되냐면, 사람에게는 욕구가 있대요, 욕구가. 사람에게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는데 그 욕구의 단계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5단계로 표현을 합니다. 5단계. 혹시 요즘은 초등학교 때도 그걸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인간의 욕구에는 5단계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생리의 욕구. 이게 이제 철학자 매슬로우라고 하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먹고 싶은 것, 자고 싶은 것, 또 숨 쉬는 것. 네. 이거는 기본적인 욕구예요. 숨 쉬는 게 안 되면 그 다음이 돼요, 안 돼요? 잠을 안 자면 사람이 다음 뭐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먹지 않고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먼저 뭐 해야 되냐? 충족이 돼야 돼요. 우리가 모래를 이렇게 한 줌 흙을 집었다가 주르륵 놓으면은 이렇게 쌓여져요. 고드름처럼 쌓여져요. 아니면 바닥에 여기 차고 올라오면서 뾰족해져요. 차고 올라오면서 뾰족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것이 완전히 충족되지 않으면은 그 다음 것은 충족이 안 돼요. 내가 잠을 못 잤어. 근데 다른 걸 하고 싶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하고 싶어도 못 해요, 못 해. 우선은 그런 생리적인 욕구가 먼저 충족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원하냐면 안전의 욕구, 안전의 욕구. 이 안전의 욕구는 뭐냐면 평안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이게 밥을 안 먹고 있으면은 밥이 먹어져야 되는데 밥 먹고 나면 이제 배부르니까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잠이 오잖아요. 네. 그래서 안전의 욕구는 요 생리적인 욕구가 충족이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이 욕구가 생기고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어떤 욕구가 생기게 되냐? 애정의 욕구, 애정의, 애정, 사랑, 사랑, 이런 욕구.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의, 동물의, 인간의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의 욕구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욕구냐? 개인의 욕구예요. 개인의 욕구.
개인, 개인. 자기 개인. 그 다음에 이제 애정이라고 하는 것은 나 말고 다른 것을 지금 생각하는 거죠. 그 내 것이 해결이 돼야 뭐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부부간에 싸우는 것은 뭐 때문에 싸워요? 내 것이 해결이 안 되니까. 내 것을 먼저 해결하고 다른 사람 걸 해결하려고 하니까 싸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이제 내 것이 해결이 되니까 애정의 욕구, 사랑의 욕구, 이게 이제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가정에서 조금 더 커지고 이게 사회적으로 좀 더 넓어지면서 그 속에서 뭘 받고 싶어 하냐면 사람은 인정받고 싶어 해요. 조직이 커지니까. 인정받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인정을 다 받은 상태에서 또 생기는 게 뭐냐, 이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도대체 나는 누구일까? 내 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내 잠재적인 능력은 무엇이 있을까? 그것을 개발시켜 나가는 것이 바로 어떤 거냐면 자아실현이에요. 자아실현. 자아실현의 욕구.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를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서 지금 누가 얘기한 것이 나오냐면 너는 누구냐? <laughs> 소크라테스 얘기한 게 이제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자기의 그렇죠. 한참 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는 이런 거 다 해결하고 지금 이걸 생각한 거예요, 사실은. 예. 소크라테스는. 근데 우리는 어디에 급급해요, 대부분? 밑에 급에. 아직 회사에서 인정받아요, 못 받아요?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걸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온전하게 해결되신 분들이 이제 편안해지면서 나는 도대체 누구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젊었을 때는, 학교 다닐 때는 제일 편안하다고 뭔 생각이에요? 학교 다닐 때 가방 들었을 때가 제일 편안하다고 그러잖아요. 돈 벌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 고민하는 거예요. 그때 고민하는 거예요. 고민하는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고등학교 다닐 때 막 고민했잖아요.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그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저만 그랬나요? 저만 그랬나? 고등학교 때 진짜 고민 많이 해요. 또 고민 많이 하는 게 이제 군대, 남자들은 군대 갔을 때, 그죠? 군대 병장 달고 이제 나올 때 되면 도대체 나는 나가서 뭐 하지? 그때 고민 또 많이 하죠. 예. 제 소개도 안 했는데 저는 사실은 군대 생활을 오래 했어요. 오래. 17년 동안 했으니까 오래 했죠. 학교 다닐 때 돈이 없어가지고 성적장학금만 가지고서 학교를 다닐 수가 없어서 <laughs> 국방부 장학금 받으려고 그래야 학교를 다니겠기에 ROTC 지원했다가 <laughs> 뭣도 모르고 ROTC가 뭔지도 모르고 지원했어요. 나중에 가서 보니까 소대장 한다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지원했어요. 돈이 없으니까.
어렸을 때 시골에서 아주 꽝촌에서 날아가는 새하고 비행기만 보고 살아가지고요. 동네에 전빵이 없었어요. 전빵이. 가게가 없었어요. 동네에. 그 동네 근처에 가게 자체가 없었어요. 학교 다니는데 학교까지 가는데도 가게가 없었어요. 그런데 외갓집 가는데 외갓집을 몇 킬로를 걸어가야 되냐면 15킬로 정도를 걸어가야 외갓집이에요. 근데 외갓집을 가는데 외갓집 앞에 전빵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가려고 하는데 길을 잊어버렸네. 그래가지고 이제 기억나는 게 뭐밖에 없냐면 전빵, 전빵. 네 외갓집 동네가 그 어딘데 물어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전빵이 있었다고, 전빵. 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제 어렸을 때는 그런 전빵이 그 동네만 있는 줄 알았던 거죠. 기억 속에. 왜? 우리 동네는 없었으니까. <laughs> 그 정도로 꽝촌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군대 생활을 하고 나와가지고 사실은 밖에 나와서 그 신학을 하게 됐는데, 신학하고 난 뒤에 좀 더 고뇌하고 진짜 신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돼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람이 죽어가는 과정이 이겁니다. 죽어가는 과정이. 그래서 이런 몸을 주었지만 이런 몸에서 결국은 막혀가다가 이렇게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가 몸이 뻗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우리를 다시 이렇게 돌리는 것, 이것이 자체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사실은 신의 능력을 하는 거예요. 신의 능력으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저희 아들 같은 경우도 그런 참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은 죽기 직전에 뇌사 상태로 34일 있다가 살아났거든요. 살아났는데 그때도 저는 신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신이 살려주셨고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상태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늘 뭘 받아들이면서 늘 뭐 하면서, 내 몸은 여기 있지만 몸은 내가 땅에 있거든요. 땅에 있으면서도 내 영혼이 어떻게 되냐면 자유로워야 돼요. 네. 그러려면은 많은 것을 뭐 해야 되냐? 보고 듣고 해야 돼요. 보고 듣고 하는 것 중에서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들어가지고는 사람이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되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내가 찾을 줄 알아야 돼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당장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공기.
공기. 그죠? 서로 한번 봐보세요. 서로 한번 봐보세요. 예쁘고 멋있죠? 그런가요? 아니에요? 코웃음 치시는데. <laughs> 그죠? 눈에 보이는 것은 있는데 마음은 보여요, 안 보여요? 마음은 안 보이거든요. 사람의 마음은 안 보여요, 마음은. 근데 그 마음을 내가 뭐 해야 되냐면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리고 내가 표현을 하려면은 내가 마음을 가꿀 줄 알아야 돼요. 그럼 가꾸는 것은 우리가 꽃나무를 가꾸고 하는 것은 물을 주지만 내 마음을 가꾸는 것은 뭘 줘야 돼요? 뭔가를 집어넣어줘야 되거든요. 네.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그 집어넣는 것들이 결국은 어떤 것으로 채워져야 되냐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채워서는 채울 수가 없어요. 왜? 보이는 것 말고 보이지 않는 것이 있기 때문에.